안녕하세요. 러셀 대치에서 고3 7월부터 공부하여 서울대학교 경제학부 정시 일반 전형으로 합격한 이태규입니다. 국어는 언어와 매체, 수학은 미적분, 탐구는 사회문화랑 경제를 선택하였습니다. 성적은 6평에는 2, 1, 1, 3, 1, 9평에는 3, 1, 1, 3, 1, 수능에서는 1, 1, 2, 2, 1을 받았습니다. 수학은 7월부터는 적어도 하루에 실전 모의고사를 한 개 이상 풀도록 하여 실전에서의 여러가지 상황을 대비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오답 노트를 하면서 문제에서 잘못 생각했던 부분이나 빼먹었던 부분들, 틀린 계산 등을 포스트잇에 정리해서 책상 앞에 붙여놓고 여러 번 읽었습니다. 또한 문제 내부에서의 오답뿐만 아니라 실모를 응시하는 과정에서 시간을 너무 확인해서 풀이의 맥이 끊겼다거나 난이도가 너무 높아서 풀지 못할 문제에 과도하게 시간을 투자해서 시험을 망친 것과 같은 문제 외적인 오답도 정리해서 실제 수능을 응시할 때 감정적으로 문제를 푸는 게 아닌 정해진 루틴대로 시험을 응시해서 고득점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을 고민해서 결국 수능날 커리어 하이를 찍을 수 있었습니다. 저는 모든 것을 정해진 루틴대로 하는 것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평소와 같이 행동하는 것이 낯선 상황 속에서의 긴장감에서 비롯된 터무니없는 실수를 방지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기상시간, 외출시간, 시험 전 봐야 할 노트, 해야 할 생각 등을 최대한 실전과 똑같이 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성적은 노력에 비례한다는 말을 믿고 가장 많은 노력을 하면 가장 높은 점수가 나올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 성적이 나오지 않는다고 해도 흔들리지 않고 공부에 집중할 수 있었습니다. 바자관의 장점은 집단적인 면학 분위기입니다. 수능이란 목표를 위해 노력하는 사람이 이렇게나 많다는 것을 체감하고 또 그것에 자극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또한 더 프리미엄 모의고사가 도움이 되었습니다. 실전에 대한 감각을 끌어올리고 실제로 공부를 열심히 하는 집단 내에서의 내 위치를 더 뼈저리게 실감할 수 있어서 동기부여가 되었고 학습 목표를 세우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담임 선생님과 같이 성적표를 보고 문제점을 고민해보며 학습 목표를 세우는 것이 도움이 되었습니다. 학습 외적으로 불편한 것들을 말씀드리면 도움을 주셔서 학습에만 집중할 수 있었습니다. 강의력이 검증된 전국적으로 유명한 선생님들의 강의를 현장에서 들을 수 있다는 점이 좋았습니다. 수업이 끝난 이후 질의응답도 직접적으로 할 수 있어서 효율적으로 학습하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또한 한 건물 안에 바자관과 강의실이 있어서 이동시간을 아낄 수 있었습니다. 중간에 포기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당장 성적이 안 나오더라도 진인사 대천명이라는 말을 마음에 새기고 끝까지 노력해서 꼭 수능날 커리어 하이를 찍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노력을 응원합니다.